오늘 맡겨주신 게 뭐냐면은 영변도전이죠. 어, 어우, 야, 많이 모으셨네, 형님. 어, 물량이 많어. 어, 이것도 많고. 어우, 야, 인형 엄청 모으셨네. 거렁뱅이 앞에 가가지고 시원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지 가랭이 사이로. 깔끔하게 쏙. 아, 아이, 실패. 다시. 자, 쏙 들어가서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지금 패키지를 구매하셨나 보네. 어? 잠깐만. 본 패키지 사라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본주님이 이번에 나온 봄맞이 패키지를 싸그리 다 이제 구매를 좀 하신다 라고 얘기해 주셨네요. 바로 사고요. 오픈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는 뭐예요, 형님? 컬렉 받으시나, 컬렉? 아, 경험치도 안 하시고 개돼지팩을. 아, 그래요? 만들어가지고 깔 건데, 자, 개돼지팩부터 오픈할게요. 좋은 거 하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깔끔하게 빨간 거 아니면 보라 색깔 둘 중에 하나 나왔으면. 오, 좋아요. 파란 번개 좋아요. 다크스타 좋은가요? 조우? 조, 조우가 아닌가봐. 아, 뭐 일단 오우거킹. 네, 축하드립니다, 형님. 얘도 색깔 되게 좋은데? 얘도 그렇고. 나오냐 안 나오냐 어쩌냐. 까비 까, 아우, 야우, 야, 막 스쳐 지나간다. 오, 불패 아니고 안 나오네요. 아쉽다. 자, 이렇게 해서 변신을 이제 뽑았고요. 형님, 이거 인형부터 하나요? 아, 합성은 흰색만 남겨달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 고급부터 한번 돌려볼게요. 바로 갑니다. 영변 하나 뜨면 대박이죠. 나오지. 아, 쌍번개 각인 줄 알았는데 좀 아깝네, 이거는. 경비병 어서오고, 다시 두 개 가요. 나와? 안 나오고. 자, 그 다음 두 개 갑니다. 어, 좋아, 좋아. 색깔은 다 좋다. 근데 번개가 안 쳐. 아이, 나 정말. 세 개 갔어요. 나오지, 이거는. 다음에요. 자, 인형 가봅니다. 인형도 갈게요. 고급. 어, 이거 많이 모으셨다. 오십육 개를 모으셨네. 자, 인형도 녹색깔 많이 모으셨습니다. 영웅 인형 도전 좀 하자, 도전. 이 희귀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번개가 세 개는 쳐야 되거든? 아, 안 나오네. 세 개를 가야 되나? 제발 좀 나와주라. 아니, 이게 너무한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아니, 너무 잠갔어. 적당히 잠궈야지. 빠바박! 아니네요. 하나 치네, 하나. 두 개는 더 나와야 되거든, 지금. 그래야 영인 도전이 되는데. 그렇지. 이제 하나만 치면 돼. 좋아요. 자, 실패를 딛고 일어나자. 이건 솔직히 쳤다, 진짜. 어, 하나는 쳐. 안 칠 수가 있네요. 사실상 마지막 도전인데. 여기에서 안 치면 조금 마음 아파. 쳐야 돼.
아, 진짜 되게 찝찝하네. 형님, 이거 제가 일반 조금만 써서 마지막 도전 좀 해볼게요, 형님. 이거만 딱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딱. 가자. 나온다, 이거. 부탁이야? 아니, 진짜, 아유씨. 아니, 하나 주는 게 어렵니? 그치, 뭐, 니네들 입장에서 좀 어려울 수 있지. 자, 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합성 쫘라락 해봤고, 마법 인형은 좀 안타깝지만은, 도전이 안 되고, 코인은 모으시는 거니까 내비두고, 어, 이제 싸이 안 뽑으셨으니까. 변신 합성을 가볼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됩니다. 어, 이것도 하나 해보자. 이것도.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자, 고급을 한번 돌려보죠. 번개 쳐야 돼. 깔끔하게, 쫙! 안 치고. 자, 첫 번째 영변 도전 가보겠습니다. 아까 나온 오거킹. 생글생글한 친구 집어넣어가지고 바로 갈게요. 킹버그 만들라고요, 형님? 킹버그? 안 만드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닌가? 근데 뭐 본주님 만들려면 만드는 건데 한번 말려봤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형님. 이거 도전 확인하고 킹버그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바로 확인합니다, 형님들. 제발. 거의 떴지? 거의? 네, 좋아요. 거의 떴어요, 형님, 이제. 이게 빨간 번개가 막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거의 왔습니다. 킹버그베어 한 개를 제작을 하고요. 영인 도전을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또 만들었으니까 치죠. 한 개 정도는 괜찮아요. 한 개 정도는. 뭐 나쁘지 않지. 한 개. 쓸 수 있어. 그 정도는. 그쵸? 바로 확인합니다. 샷! 색깔 좋고. 빠지지? 어, 오케이. 자, 이제 변신을 위한 재물이었어요. 흑장로. 좋아요. 좀 시커먼 놈 나왔는데 기분이 좀 안 좋긴 한데 괜찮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여덟 개가 있는데요. 요렇게 해서 하나씩 가보죠. 자, 사실상의 영웅합성 세 번째거든요. 인간적으로 나와줘야지 이제. 어? 제발. 그렇지. 나오죠? 그렇지가 않네요. 아, 야, 진짜 더럽게 어렵다 이거. 아니, 뭐가 이렇게 안 나와. 마지막입니다, 이제. 신성검사 거 빼고 변콜 다 쓰라고요? 변콜을요? 왜요, 형님? 아니, 무슨, 어우야, 세상에 변콜을 다 쓴다고? 아니야, 번개 칠 거예요. 보세요. 뜹니다, 이거. 봐봐, 블루디카 있어? 그렇지! 봐봐요. 떴잖아요. 봐봐. 이렇게 띄우는 거야, 원래. 간질간질하게 하다가 번개 빡! 응? 나오는 거지. 축하합니다. 아, 본주, 예, 코인은 참으세요, 형님. 예, 참으셔야 돼. 네, 제가 본주님의 코인 러쉬를 막았습니다. 아우, 자, 축하드리고요, 형님. 블루디카면은, 만약에 없으면, 그렇지. 바로 확정이에요, 형님. 원거리 일 티어, 근거리 일 티어. 어, 형 되게, 되게 좋다. 근거리, 원거리 일 티어가 하나씩 다 있네. 이 와중에 블루디카 굳히는 거지. 예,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뭐 올라가나요?
네, 다음에 올라갈 겁니다, 형님. 지금은 이제 좀 바닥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안 올라갔는데, 블루디카가 지금 아홉 개나 컬렉이 있어요. 나중에 뭐 이렇게 다슬도 뽑고 달질도 뽑으면은 출혈 적중 올라가니까 네, 화이팅 하시고요. 바로 확정하겠습니다. 아, 형님, 아, 형님, 아, 참으세요. 변콘 아니야. 아, 이력을 만드신다고? 아, 뭐 히든 쿠폰 떴나요? 아, 신성검사만 빼고 전부 다. 아, 야, 본주님 이게 띄워드려도 안 되네. 알겠습니다, 형님. 그러면은 제가 뭐 여러 번 말리면 또 인간미가 없어요. 바로 그냥 다 만들어 버린 다음에 싸그리 다 한번 녹여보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몇 번만 실패하면 이십 번 차는 거 아니야. 그것 때문에 하시는 거네. 네, 신성검사 빼고 제가 싸그리 녹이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요거 딱 만들고, 자, 나머지 캐릭터는 제가 따로 들어가서 할게요.
볼게요.
본주님 거 부캐릭에 있는 변코, 몽창 다 녹여가지고 중복 카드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장, 열한 장을 가져왔습니다.
잠시만요.
네, 본주님이 지금 영웅 변신 중복을 하나 더 원하고 계시는 상황이고, 이게 합성 이력 세 번 남았는데 다 실패한다면 정확히 세 번 도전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런 의미에서 바로 가봅니다. 첫 도전이에요. 네, 블루디카는 확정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뭐 이력 남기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바로바로 확인할게요. 쓱. 이게 무관심하게 돌려야 번개가 잘 치는데 다음 번 거에서 바로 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색깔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은데 기분이 영 아니네. 어? 형님, 마지막인데 두 개 한 번에 어때요? 실패 이력도 두 번 남았고 도전도 두 번 되고, 이거 어떻습니까, 형님? 아, 본줄이 시원시원하시네. 감사합니다. 바로 합성할게요. 아유, <laughs> 겹치는 줄 알았네. 아유, 시꺼맸네. 이럴 때 또 이제 기적처럼 쌍번개 딱 치면서 한 놈은 경비창, 한 놈은 뭐 나와야 돼. 하여간 좋은 거 뭐 이렇게 나오면 되게 좋을 것 같네요. 기분이. 제발 나와라. 한 놈이라도. 부탁이야! 네, 이렇게 해서 본주님 이십 번의 합성 이력을 전부 다 채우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아, 또 현타 오네. 아씨. 두 개 돌려가지고 안 치면은 겁나 빡이쳐. 보상 바로 받아볼게요. 음, 어쨌든 가져가래요, 본주님. 일단 축하합니다. 자, 여기에서 중복이 나와야 돼요. 중복이 기적처럼 나와야 본주님 팔십 리셋 딱 끝내셔가지고 전설 도전 하는 거지. 가자! 중복 가자. 야, 중복이 있냐 없냐 이거. 이거 없는 거 아니에요, 중복이? 근데 헬바인도 뭐 확정 안 할 수가 없어. 블루디카도 그렇고 솔직히 둘 다 컬렉이 너무 좋거든요. 헬바인, 덱스의 원댐, 블루디카 뭐 지금은 안 올라가지만은, 네, 일단은 뭐 좋은 거 나오긴 했는데 중복은 아니어서 약간 아쉬운데, 예, 어떻게 할까요, 형님? 둘 다 컬렉 완전 좋아요. 예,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거 확정해야 돼. 바닥공사 해놔야지. 아, 둘 다 확정할까요, 형님? 네, 맞아요. 이게 전변도전도 중요하긴 한데 이거 이번에 돌렸다가 다시 언제 나올지도 몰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블루디카 확정하고요. 헬바인도 깔끔하게 확정하고, 덱스 축하드리고요. 원거리 데미지도 축하드립니다. 예, 본주님 진짜 맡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전변도전 꼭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형님. 사 주년 되기 전에 예, 기원하고요. 리스해보겠습니다.